진짜로요? 옛날에는 공기의 색이 없었다고요? 말도 안 돼. 원래는 무치무색이었다는 공기가 이제는 시시때때로 색이 변하며 사람을 위협한다. 무서워, 엄마. 빨갛게 오염된 공기는 생명의 신체를 극도로 자극하여 공격성을 높이고 결국엔 스스로를 파멸에 이르게 하고 만다. 왜 하늘이 빨갛게 변하고 있어? 세상이 종말할 때가 되면 하늘이 붉게 뒤덮인다 했던가? 말도 안 된다며 웃어넘기던 일이 시작된 순간이었다. 빨강이 지나고 파랑이 오고 있어.
유미야, 마스크 쓰고 나가야지. 이리 와.
마스크를 쓰면 답답해. 잘 보이지도 않고.
그래도 이 마스크가 제일 좋은 거야. 조금만 참고 꼭 마스크 쓰자. 오늘은 노랑이라서 잠시 나온 거 알지? 노랑은 황사 수준이라 마스크만 잘 쓰면 괜찮으니까.
아이, 그래도 위험해요. 얼른 집에 가야지.
다 왔습니다, 손님.
뭐야, 돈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온 거야? 멀리 돌아온 거 아니야?
아닙니다, 손님. 오늘이 노랑이라 밖에 나온 사람들이 많아서.
이 영감이 내가 호구인 줄 아나?
아니, 손님, 그게 아니라.
어따 대고 말대꾸야. 에이.
아니, 마스크를 벗기면 어떡합니까? 노랑이라서 다행이지. 아, 손님, 요금을 내고 가셔야죠. 여기나 먹고 돈은 얼마 벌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살아서 뭐해. 죽어야지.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오늘 분명 노랑이랬는데.
아빠, 왜 온통 파란색인 거야?
살아서 뭐해. 집도 못 사는데 죽어야지.
어? 뭐 하는 거예요? 유미야, 아빠한테로 가. 마스크도 안 쓰... 엄마!
여보!
아빠, 엄마 마스크가. 안 돼, 엄마! 엄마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엄마 왜 놔두고 온 거야?
엄마는 이미 변해버렸어. 너까지 잘못되면.
그래도 아빠 미워. 우리 엄마는 절대 그러지 않는다고. 엄마.
여보.
빨강이 오면 분노, 파랑이 오면 우울함이 인간을 지배했고 노랑만이 평범한 일상을 가능케 했다. 점점 빨강과 파랑이 오는 빈도는 늘어만 갔고 우리는 모두 지쳐만 갔다. 아빠, 언제쯤 마스크를 벗고 편하게 살 수 있어? 이 무서운 공기는 도대체 언제 사라지는 거야?
누군가는 목숨을 잃고 또 누군가는 구사일생으로 삶을 지속하며 그렇게 우리가 이 혼란에 천천히 적응할 때쯤.
마스크 제대로 쓴 거 맞지?
응, 제대로 썼어. 아빠도 제대로 착용한 거지?
당연하지.
이젠 밖에 사람들이 많이 다닌다.
그러게, 다들 적응이 돼서 그런 거지 뭐.
응? 지금 몇 시지? 벌써 해가 지는데?
아직 두신데도?
앞이 안 보여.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아빠!